5번. 그쵸? 나머지는 다 무슨 뜻이야? 여기서 사진 찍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근데 don't have to는 뭐야? 사진 찍을 필요가 없다. 의미가 다르죠. 다르고요. 8번 답. 그렇죠. We have to죠. Have to. Hand in은 뭘까? Hand in은 제출하다 라는 뜻이 있어. 제출해야 된다. 숙제를 내일까지. 9번 답. 4번. 오, 잘했어요. 나는 어제 매우 아팠어. 나는 학교에 갈 수 없었어. can의 과거죠? 그녀는 오늘 시험이 있어. 얘는 had to. 뭐니? Had to. 해야 했다. 과거니까. 어제 열심히 공부를 해야 했다. 잘했고요. 다음 10번 답. 어색한 문장은 그렇죠. 자, 어떻게 바꿔야 돼? Does she have to go죠? 자, have는 have to가 조동사 역할을 하지만 have는 일반 동사니까 의문문 만들 때 do나 does나 did를 주어 앞에 쓰죠. 현재고 3인칭 단수주어니까 do가 아니고 does가 돼야 돼요. 어디로 그녀는 지금 가야 하나요? 그런 의미가 되겠죠. 11번 답. 자, 엄마는 말씀하신다. 그 아이에게 좋아, 나는 집안일을 할 거야. 하지만 너는 나를 도와야 한다. 도와야 한다. 하면은 네, 3번, 5번이 좋겠죠? 3번, 5번. 2번은 도울 거다. 네가 나를 도울지 안 도울지는 모르니까 도와야 한다. have to 해야 된다. 해야 된다. 3번, 5번이 좋겠고요. 12번 답. Will you 오, 그쵸. Will you be able to come to the meeting? 뜻이 뭐죠? 그 미팅에 내일 올 수 있니? 올 수 있겠니? What time does it start? 몇 시에 시작하나요? 그쵸? Will you 못할 거다, be able to 할 수 있다. 그래서 올 수 있겠니? 이렇게 되겠죠. 나는 생각해요. I can make it. 뜻이 뭘까? 내가 make it은 그것을 만들다가 아니고 해내다 또는 도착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도착하다, 도착할 수 있어요. 올 수 있어요. 그런 뜻이야. 3번 다.
네, 잘했고요. 다음 14번 답. 5번. 그렇죠. 신디는 could go, 갈 수 있었다. 런던에 지난 겨울에. 신디는 갈 수 있을 것이다. 런던에 이번 겨울에. 잘했고요. 5번이고요. 다음 15번. Alex 왜 틀렸어요? 네, don't가 doesn't죠. Alex doesn't have to call her. 티모니? 그녀에게 전화할 필요가 없다. 16번 답. 1번 잘했고요. 17번 답. 4번 잘했고요. 18번. 미래형, 그쵸. Will. 조동사랑 조동사 must, will이랑 must 같이 쓸 수 없으니까 must를 have to로 바꾸면은 되겠죠. 잘했고요. 19번 답. 3번. 자, I know what to do. 자, 의문사 to부정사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should 동사 원형 바꿔 쓸 수 있어. 같은 뜻이야. 나는 알아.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나는 알아. What to do, 무엇을 해야 될지. 같은 뜻이죠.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의문사 다음에 to부정사, to 동사 원형은 요거는 의문사 다음에 주어, 조동사, should 다음에 동사 원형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어요. 그럼 다음 볼까? 아, 요거는 근데 이제 밑줄이 여기까지만 이렇게만 돼 있어야 돼. be going to는 will로 바꿔 쓸 수 있죠? 네. 여기는 밑줄이 있으면 안 되는데 답은 2번이에요. 왜냐면은 조동사 will이 있죠? 조동사 can을 또 쓸 수 없거든? 그러면은 조동사 can을 be able to로 바꿔 쓰면 되죠? 이 be able to를 다시 can으로 바꿔 쓰면은 안 돼요. 조동사 will, 조동사 can 이렇게 같이 쓰면 돼, 안 돼? 안 돼. 조동사 두 개 같이 쓰면 안 돼. So the baby will be able to walk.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20번 답. 그렇죠. 왜 틀렸니? Going을 뭘로 바꿔야 돼? 네, go죠. Doesn't have to go. Have to 해야 된다. Doesn't have to 할 필요 없다. 갈 필요 없다. 가게에. 인터넷 쇼핑 때문에. 11번 답. 4번. Kate had to use the computer to do her homework, but she couldn't. 잘했고요. Had to use, had to 해야 했다, 써야 했어요. 컴퓨터를 하기 위해서 숙제를. 하지만 그녀는 couldn't, 할 수 없었다. 뭐 할 수 없었다, 쓸 수 없었다 이 말이죠. 다음 22번.
네, 자, 23번. 오, 잘했고요. 24번. Can't. 밑에 거는 그렇죠. 여기 과거니까 can에가 could를 써가지고 could not 줄여서 couldn't 하면은 되고요. 25번. 그렇죠. 26번. Don't have to do this. 잘했고. 27번. Don't have to 또는 don't need to 해도 돼요. Don't need to, don't have to 다 무엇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죠. Don't have to. 28번. 그렇죠. Don't have to 할 필요 없다잖아. 하면 안 된다는 must의 부정 must not이죠. 다음 29번. 잘했고요. 1번. 그렇죠. 그 다음에 will take my advice. Take my advice는 뭘까? 나의 충고를 받아들이다 라는 뜻이요. 마지막 은지 carry the bag 잘했고요. 2번 <clears throat> must not 잘했고요. 3번 그렇죠. 조동사 두 개 같이 쓸 수 없죠? 조동사 can을 be able to 바꿔 쓸 수 있죠. 조동사 can 여기서 할 수 있다, 못 할 수 있다, be able to 바꿔 쓸 수 있고요. 2번 그렇죠. Had better 부정은 had better not이에요. Had better not. 뜻이 뭐니? Had better not은 무엇하지 않는 게 좋겠다. 너는 그녀에게 사실을 말하지 않는 게 좋겠다. 이렇게 되겠어요. 다음 1번. 그렇죠. 2번. 잘했고요. 3번. 3번. 그렇죠. 4번. 잘했고요. 5번. Don't have to죠. 6번. 그렇죠. Must not. 만지면 안 돼. 만질 필요가 없다가 아니죠. 아무것도. 부정문에는 anything, any죠. 어느 것도. 7번. 그렇죠. Have to죠. 그렇죠. Have 쓰면 되고요. 다음 똑같네요. 그죠? 8번. Had to. 그렇죠. 신디는 had to stay. 머물러 했어요. 거기에 3일 동안. Had better 무엇 하는 게 좋겠다. 집에 가서 쉬는 게 좋겠어. 9번 답.
Don't you see the sign? 그 표지판, sign이 표지판이라는 뜻이 있죠. 표지판 또는 신호. 우리는 앉으면 안 돼요. It is for handicapped. Handicapped가 뭘까? 장애가 있는, 그러니까 the 형용사, 장애인들을 위한 것이네요. 돼 있고요. 다음 10번 다. 그렇죠. 비동사, 조동사 can을 be able to 바꿔 써야 되겠고요. 11번 답. 그렇죠. 2번. 12번 답. Don't have to 잘했고요. 13번 답. Must not. Can I go out and play? No, you must not. 그렇죠. Must not. Can으로 물어봤으니까 can으로 대답하는 게 더 자연스럽긴 하죠. You can't 해도 되겠고요. 너는 나가서 놀 수 없어. 14번 답. Take an umbrella 잘했고요. 15번 답. 그렇죠. 조동사 다음에 not 동사원형. 의문문은 그렇죠. Will Kimberly be able to 동사원형 이렇게 되겠죠. 킴벌리가 춤을 잘 출 수 있을까? 이렇게 되겠죠. 16번 답. 4번 you don't죠. 네, 17번에 1번. 그렇죠. 조동사 두 개 같이 쓸 수 없죠. have to 바꿨으면 되고요. 17번에 2번. 그렇죠. Don't have to, doesn't have to. 3인칭 단수니까 doesn't have to인데 to 다음에 동사원형. 의사를 볼 필요 없다. 병원에 갈 필요 없다. 10번에 3번. 오, 그렇죠. Will이랑 can 같이 쓸 수 없죠. Can을 be able to 바꿔서 Cindy will be able to go and see. 가서 볼 수 있을 거야. 에릭을 이렇게 해주면은 되겠고요. 너는 ever 뭐니? Ever 하면은 이제까지라는 뜻이 있어요. 자, have 다음에 과거분사 현재 완료인데 been은 비동사의 과거분사죠. 요건 또 과거분사거든. 요 현재 완료 수동태라고 해. 현재 완료는 have나 has 다음에 과거분사, 수동태는 또 비동사 다음에 과거분사죠. 요걸 합친 거예요. 자, have 다음에 비동사의 과거분사, been하고 또 과거분사 이렇게 돼요. 현재 완료는 과거부터 현재까지 못했다, 해본 적이 있다. 수동태는 어떻게 되다. 이거는 어떻게 되어지다, 되어졌다. 그런 뜻이죠. burnt는 뭐의 과거분사일까?
burn의 과거분사. burn이 뭘까? 태우다 또는 데이다. 데이다 그런 뜻이 있어요. 그러니까 너는 이제까지 데었던 적이 있냐 그런 뜻이에요. 뜨거운 물에 데인 적이 있냐. 만약 네가 don't know 모른다면 how to treat. How to 부정사는 어떻게 무엇하는지 또는 무엇하는 방법이라는 뜻이에요. treat가 뭘까? treat가 치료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burn. burn은 명사로는 데인 상처예요. 화상이죠. 또는 화상. 화상을, 데인 상처를 어떻게 치료하는지 모른다면 here are 뭐니? 여기 무엇들이 있다. 몇 가지 ways. 방법들이 있어요. 무슨 방법? 그것을 하는 방법들. 치료하는 방법들이. 찬물은 is the first. 첫 번째 선이다. 뭐야? 처음으로 해야 되는 거다 이 말이야. treatment. 치료라는 뜻이 있어요. 치료에. 뭐에 대한 치료? burn이 명사로 화상이죠. 화상치료. 화상치료에서 처음으로 해야 되는 게 찬물. Run cold water. 자, run 동사원형 명령문으로 쓰였어요. run이 달리다 또는 흐르다라는 뜻이 있어요. 흐르게 해라. 찬물을 어디 위에? Burnt area. Burnt는 burn의 과거나 과거분사죠. 네. 그러면 burnt 하면은 과거분사로 데인 area 뭘까? 네, 지역 말고 부위라는 뜻이 있어요. 데인 부위, 화상당한 부위에 찬물이 흐르게 해라. for이 뭐죠? 네, for. 뭐 동안이라는 뜻이 있죠? 10분이나 20분 동안. Don't put. put이 뭐니? 놓다. 놓지 마라. 기름이나 버터나 연고를 그 위에. 그러니까 일단은 찬물로 10분에서 20분 정도 흐르는 찬물로 화상당한 부위에 흐르게 하고 일단 기름이나 버터나 연고를 바르지 말래요. 그것들은 form, form 뭘까요? form의 동사로 형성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형성한다. cover, cover가 뭐죠? cover가 동사로는 덮다, 명사로는 덮개, 덮개. 덮인 부분을 어디에? burnt, 뭐니?
Burn의 과거분사죠? Burn이 대다, 데이다, 데인 피부에. 그리고 trap. Trap은 가두다라는 뜻이에요. 가둔데 뭐를? Heat, 열기, 열기, 열기를. 그리고 make, 만들어. 그것을 더 어떻게 만들어? 아프게 만든대. 그러니까 데였으니까 열기를 좀 빼내야 되는데 바로 기름이나 버터나 연고를 바르면은 그 데인 상처 위에 덮개가 형성이 돼가지고 열기를 가둬서 그것을 더 아프게 다치게 만든대요. Don't break. Break 뭘까? Break는 깨다, 깨트리다, 부수다. 깨트리지 말아라. 뭘 깨트리지 마? Blister. Blister는 물집이에요. 물집을. Either가 뭐니? 또한 역시. 부정문에 쓰여. 그러니까 물집을 막 터트리지 말라 이 말이죠. 터트리고 싶은데 터트리지 말라. 만약에 the burn is serious. Burn이 뭐였어? 화상이 심각하면 가라, 의사에게. 뭘 위해서? Treatment가 뭐죠? 치료. 화상이 심하면 병원에 가라 이 말이에요. 혼자서 이렇게 막 치료하려 하지 말고. 답은 2번이랑 5번 골라주면 되겠죠. 화상 부에 연고 바르지 말라 했죠. 10분에서 20분 동안은 찬물에 대라 했죠. 수건 대라니가 없었고요. 터뜨리지 말라 했죠. 물집을. 다음 해석해 볼게요. Throw away 뭘까? Throw는 던지다인데 throw away는 버리다 라는 뜻이에요. 동사원형 명령문 버려라. Those. 뭐의 복수니? That의 복수예요. That 뭐죠? 저것, 그것 또는 저 무엇, 그 무엇. <clears throat> Jar 뭘까? 병이나 항아리가 라는 뜻이 있어요. 저 스킨크림 병들을 버려라. 의사들이 say 뭐니? 말한다. 접속사 that. 스킨크림은 don't really help. 정말로 돕지 않아. 너의 피부가. 자, help는 이제 준사역 동사라고 하죠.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뭘 써야 돼? 동사 원형이나 to 동사 원형, to 부정사 둘 다 쓸 수 있어요. 너의 피부가 look younger 뭐니? 더 어려 보이게. 자, young의 비교급이죠? 더 어려 보이게 돕지 못한다. 그들은 say 말한다. 접속사 대신 생략이 됐어요. 뭐라 말해? There's There's는 뭐죠? There is는 무엇이 하나 있다. 뭐가 있다? 더 나은 방법. 무슨 방법? Keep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즉 keep 목적어 다음에 동사 ing. Keep 목적어 동사 ing 하면은 목적어가 뭐 어떠한 상태를 유지하다는 뜻이 있어요. 너의 피부가 어려 보이도록 유지하는 더 나은 방법이 있다. to부정사 앞에 명사, 수식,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것은 doesn't cost. 뭐니? cost가 뭐죠? 비용 또는 값이 나가다, 비용이 들다. 돈이 들지 않아요. 단지 stay out of 뭘까? 그렇지. 어디 stay는 머무르던데 out of 뭐 바뀌니까 어디에 있지 말아라. 어디에 머물지 말아라 라는 뜻이야. 태양이 무슨 말이야? 햇볕에 머물지 말아라. During 뭐니? 동안에. The hottest 최상급이죠. 가장 더운 부분 동안에 하루에 뭐야? 가장 더운 시간에는 햇볕에 있지 마라. 너무 많은 direct 뭘까? Direct는 직접적인 햇빛이야. 직접적인 햇빛은 직사광선 같은 거죠. Can cause 뭐니? 네, cause는 야기하다, 일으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clears throat> 야기할 수 있어. sunburn은 그 햇볕에 그을린 거예요. 햇볕에 그을리는 거. 햇볕에 그을림, 햇빛 그을림. 또는 wrinkle은 네, 주름이에요. 주름 그리고 심지어 피부 cancer 뭘까? 암 같은 거죠. 그러니까 너무 햇볕에 오래 있으면은 피부가 타고 막 주름도 더 생기고 심지어는 피부암까지 걸릴 수 있다. Therefore 뭐니? 그러므로 만약 네가 must be 비동사가 뜻이 뭐 있죠? 이다, 있다, 되다. 있어야 한다면 햇볕에 stay out of, stay out. 밖에 있어라. 단지 short time. 짧은 시간 동안만. 또한 be sure to. Be sure는 확실하게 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확실하게 입어라. 무엇을? 모자를 써라 이 말이죠. To shade. Shade가 명사로는 그늘이거든. 동사로는 그늘로 가리다라는 뜻이 있어요. 너의 face, 얼굴을 그늘로 가리기 위해서 모자를 확실히 반드시 써라. 이렇게 되겠죠. 답 5번.
Tired of. 자, be동사 다음에 tired of는 무슨 뜻일까? Be tired of는 무엇이 질리다. 너는 질렸니? 같은 오래된 fighting games. 싸우는 게임이. Well then. well은 또는 글쎄 라는 뜻이고 then은 뭐죠? 그러면 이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면 try 뭐니? 시도해봐라. 카타마리 다마키라는 게임 이름인가 봐. 그래서 일단 요거는 영화 소개가 아니고 네, 게임 소개예요. 네. 너는 can play. 플레이할 수 있어. 이것을 플레이스테이션 4라는 게임기 있죠. 게임기에서. How do you play? 어떻게 플레이할까? 너는 start 뭐죠? By동사인지 무엇함으로써 작은 공을 굴림으로써 도시 주변에서 도시에서 as가 접속사 as가 무슨 뜻이 있죠? 무엇함에 따라서 또는 무엇할 때 접속사 as가 무엇할 때라는 뜻이 있어요. 그 공이 굴러갈 때 over things, thing이 뭐죠? 어떤 것들이죠. 또는 물건들 위로 굴러갈 때 그것들은 stick, stick이 뭘까? Stick은 달라붙다라는 뜻이 있어요. 달라붙다. 스티커. 스티커는 달라붙죠? 네, 공에 달라붙다. 접속사 when 무엇할 때, 공이 작을 때 너는 will attack. 뭐니? 공격할 거다. 심지어 작은 rat, 쥐예요. 쥐로도 공격할 거다. However, 뭘까? 그러나 접속사 when 무엇할 때 공이 is bigger. 더 클 때. 쥐보다 더 클 때 그 쥐는 또한 들러붙을 거다. 공에, 너의 공에 들러붙을 거다. 희한한 게임이네. As time goes by. As가 무엇함에 따라서 무엇하면서 라는 뜻이 있어요. 시간이 go by는 흐르다 지나가다 라는 뜻이에요. 시간이 흐르면서 너의 공은 gets bigger. Get 다음에 비교급은 더 어떠해지다 라는 뜻이야. 더 커져. Until 뭐죠? Until은 무엇 할 때까지. 네가 add 뭘까? Add는 추가하다, 첨가하다. 네가 사람들을 추가할 때까지, 심지어 건물들을. 그러니까 공이 점점점 커져서 공에다가 <laughs> 사람이나 건물까지 들러붙을 때까지 공이 커진대. You will love. 너는 사랑할 거다. 매우 좋아할 거다. 이 게임을. With cute characters. 귀여운 캐릭터. 등장인물이죠. 등장인물 캐릭터가 있는. 그리고 신나는 background music. 뭐죠? 배경 음악이 있는 게임 소개인데 어법상 틀린 거는 뭘까?
어법 틀린 거는 뭘까요? to는 무슨 뜻이니? Used to 동사원형 무슨 뜻이 있죠? 무엇 하곤 했다. 일찍 일어나곤 했다. 무엇 하곤 했다 할 때는 모두 뭘로 바꿀 수 있어요? 조동사 would로 바꿀 수 있어요. 하지만 these days 뭐니? 요즘에 늦게 일어난다. 1번. 3번. 나는 used to go 가곤 했어 the movies 뭐니? 영화도 되지만 영화관도 돼요. On Sunday 일요일에. 같은 뜻이죠? 하곤 했다. 아니고요. 다시 골라볼게요. Used to 동사원형 뭐 하곤 했다. 너는 used to 동사원형 말하곤 했다. 나에게 like 뭐처럼 내가 너의 best friend인 것처럼 똑같죠? 뭐 하곤 했다. 아니고요. 답은 자, used to 동사원형은 하곤 했단데 비동사 다음에 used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무슨 뜻이었죠? 자, be used 하면 수동태로 사용되다. To 동사 원형 하면은 무엇하기 위해서 사용되다인데 to 부정사가 아니고 be used 다음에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그럼 여기에서 to가 전치사 to란 얘기거든. be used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 하면은 무엇에 익숙하다는 뜻이에요. 나는 차를 운전하는 것에 익숙하다. 알겠죠? Be used to 다음에 명사나 동명사는 무엇하는데 익숙하다는 뜻이에요. 차를 운전하는데 익숙하다. 되겠죠. 8번 다. 이건 해야 한다가 아니고 뜻이 뭐예요? Must가 해야 한다 말고도 뭐 있죠? 틀림없다라는 뜻이 있어. 그녀는 행복한 게 틀림없다. First prize 뭐니? 첫 번째 상, 그러니까 1등상. 1등상을 받아서 win이 win 다음에 상 하면 상을 따다죠. 상을 받다. 상을 타서 행복한 게 틀림없다. 나머지는 다 무슨 뜻이야? 해야 한다. 열심히 공부해야 된다. 나가서 놀면 안 된다. 보면 안 된다. 조용히 해야 된다. 다 해야 한다. 라는 뜻이죠. 두 번 다. 그렇죠. 이번에 must는 무슨 뜻이니? 그치. 그는 must be angry. 화가 난 게 틀림없어. To say so 뭐니? 그렇게 so가 그렇게라는 뜻이죠. 그렇게 말하다니 화난 게 틀림없다. 나머지는 다 들어야 된다. 공부해야 된다. 건너면 안 된다. 도와야 된다. 해야 된다는 뜻이죠. 10번 답.
You look so tired. 뜻이 뭐니? 피곤해 보여. 나는 생각해. 접속사 대신 생략이 됐어요. 네가 비타민을 take 뭐야? 먹다. After a meal 뭐니? 식사 후에 비타민을 먹어야 한다고 생각해. 그죠? 뭘까? 먹을 수 있다. 먹을 수 있다가 아니라 먹어야 한다. 예, 한 번이죠. should 해야 된다. take 다음에 비타민 하면은 비타민을 먹어야 된다. should가 되겠죠. 11번 답. 자, 나는 on 다음에 요일 S 하면 무슨 요일마다? 일요일마다 영화관에 영화 보러 빈칸. 하지만 나는 don't go anymore. 뭐니? anymore. 더 이상 가지 않아. 그러면 일요일마다 영화관에 갔었다 했겠죠. 가곤 했다. 뭐니? 3번이죠. Used to go. Used to 동사 원형 무엇 하곤 했다. 가곤 했다. 영화관에. 일요일마다. 지금은 가지 않는다. 이 말이죠. 10번 답. 자, 그녀는 내일 시험을 가지고 있어. 시험이 있어. 그녀는 오늘 열심히 공부를 하곤 했다는 과거죠. 오늘 열심히 공부를 1번이죠. 해야 한다. 조동사 must가 되겠죠. 해야 한다. 알겠지? 요거 프린트 찾으면은 마저 다 풀어보고. 오늘 못